음.
부산에 입원했는데
안녕하세요. 여기는 원지입니다. 음, 원지에 와가지고 아주 좀 근원적인 강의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곱 병이 나는데 그래
자, 원지란 말이 근원 원자에다 땅지자죠.
남이
어, 땅의 근원지.
요 지금 보면 원지 원지 선화교 이쪽에
굉장히 산이 깊은 데 있으니까 그렇게 지은 거예요.
파란 거 원지
어, 오늘 원지 풍습으로 건가요? 어, 그건 아니고
원지 원당
한번 이제 강의 요청이 들어오기도 하고 해야 할 때가 된 것 같기도 하고, 어, 한번 제가 이거,
이 집도 유명한
자, 앞으로 지금 주식, 이건 이제 주식 통찰 강의 쪽에다 올릴 건데, 앞으로 우리 어디에다 투자해야 되나 <laughs> 다들 지금 어, 어떻게 되나요? 지금 그냥 지금 뭔가 좀, 좀 약간 이제 좀 감이 빠른 사람들은 이제 머리가 좀 빠른 사람들은 뭔가 이제 감을 다 잡았어.
네가 말해라. 내 카드지가
자, 예전부터 다 제가 얘기하던 거 다들 자, 귀등으로 들으셨죠, 이제. <laughs>
뭔데서 보다 보니 그렇다 해라.
다들 이제 감이 이제 다들 오셔, 이제. 예전에 제가 다 얘기했던 일들이 어떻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일어나는 거예요. 지금 세계의 경제가 심상치 않다는 거를 다들 지금 다들 뭔가 자, 사람들의 의식 수준, 의식이 좀 이상해졌다는 거를 좀 다들 느끼세요. 사람들이 굉장히 폭력적이면서도 짜증을 잘 내요.
하나 질병으로만 들어있고
그리고 어떻게 돼요? 어, 굉장히 분노와 증오가 잘 일어나요.
아이고 내는 십 년 전에 그래서 보험
어, 지금이 이제 그런 시대예요, 이제.
그때만 해도 내가 동부화재에 운전자 보험에
그리고 이제 너네 탓, 너 탓, 니 탓, 니 탓 하다가 어떻게 이제 전쟁이 일어나고 다 뒤지는 거예요, 이제. 이제 핵전쟁이 이번에 일어나요.
안 나온다. 상해는 안 나와. 상해가 안 들어있고 질병 입원만 들어있어. 질병만 들어가 있어.
요즘 보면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심, 심상치가 않다는 걸 여러분들이 다들 이제 아실 거예요.
질병 실병만
동물들이 심상치가 않아. 행동.
옛날에
사람들 보는 눈이 심상치가 않아.
상해가 어떠냐면은 운전자의
그게 유튜브 같은 데 영상으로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운전자 보험에
요즘 동물들이 옛날 동물들도 틀려요.
들어있어 나오는데 이중으로 넣고
어, 때가 된 거야. 이제 징조 증상이 다 하나씩 하나씩 일어나.
그래서 그래.
상해는 이제 벌써 등기가 될 돈이 없더만.
어, 그럼 우리 앞으로 어떻게 되나요? 자, 이게 보통 비슷한데 앞으로 제일 큰 게 뭔가면 인간이 지금 사회 개혁을 해야 한다는 이유가 그거야.
당연히 포함되어 있겠지. 운전자 보험에서 안 아니 상해 운전자 보험에 들어가 있어서 안 이중은 안 들어가잖아.
사회 개혁을 하고 그 다음에 정신 개벽이에요.
실비는.
어, 그래야 인류 말살을 모면할 수가 있어요.
실비는 상해 안 들어갔거든.
어, 그렇지 않으면 다 말살돼요.
운전자 보험 안 들었잖아.
자, 지금은 뭐가 지배하는 시대예요?
운전자 보험 안 드나?
현재 시대는 뭐가 지배하는 시대예요?
와.
어, 돈이 지배하는 시대예요.
나는 이 운전자 보험 들어갖고 손해사정 받아 내가 돈을 다 천만 원 떼먹고 도망갔다 안 했나?
자, 이거에 대해서 반문을 달 만한 사람은 없을 거예요. 자, 현대 우리 인류를 누가 지배해요? 돈이 지배해요.
그거 대로 내가 받아갖고
뭐 이제 돈에 대한 혐오주의자가 아니라 바르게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지금 설명드려요.
아니 같이 가는 금방 하나 절대 가잖아. 그한테 받은 게 그한테 보험을 여러 개 넣었어. 진기하고 운전자 보험 신규 내 거, 뭐 운전자 보험 넣고 적금 넣고 저 적금 넣고 사고 이 사고 난 거는
지금 돈이 어떻게 어, 만능 시대, 돈이 신인 시대야. 돈이면 권력도 얻고 명예도 얻을 수 있고 모든 걸 다 얻을 수 있어요.
사고 나서 사고 났으니까 사고 나서 내가 상해로 넘어져가 입원을 해가 있으니까 안 되고 사 대 돼.
어, 지금 어떻게 해요? 어, 돈이 신인 시대야.
이거를 내가 소송에 걸었다.
이제 뭐 그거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이, 이게 어떻게 우리 인류 말살과 어떻게 말살되는 것하고 어떤 게 직접적으로 굉장히 연관이 돼요.
그 상해 손해사정이 도대체 손해사정 해주니까 저거 갖고 손해사정에서 해놓은 거 삼백 얼마밖에 안 되는 거. 그러면 내는 보험료가 이백칠십 얼마밖에 넘겠냐고.
예, 원래 천신들이 일부러 그렇게 작업을 해요. 이제 세기 말이 되면, 말살 시대가 되면 인간들이 어떻게 되냐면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들이 어떻게 하면 굉장히 탐욕스러워지고 이기적으로.
근데 왜 받아보는 거야? 그러니까 내 실비도 있고 뭐죠 하면서 이 사람 안 되네.
그럼 어떻게 해요? 어, 그에 따라서 많이 이게 부딪히게 되겠죠.
결국 냈어. 내가 다 냈어. 내고 나서
그게 이제 크게 확산되는 게 전쟁이에요.
가만 생각하고 내다 보니까 손해사정 그 사무실이 있더라고.
지금 요즘 중국도 그렇고 이제 무역전쟁, 경제전쟁, 화폐전쟁, 그 지금 덜 일어나는 거예요.
그 장모에게 물어봤다. 물어보니까 음, 사람아 나한테 물어봐.
다 미리 단비를 해.
서류를 못 받아. 반만 하나 받아서 내가 한번 지금
그럼 우리 멸망하나요?
지급을 얼마 앞에 하면 못 받았다.
이대로 그냥 넉넉히 있다가 잘못하면 멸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규모 아 저는 해놨거든.
자, 이거는 전 세계에 있는 시민들이 같이 이제 협조를 해줘야 돼.
보험회사가 보험회사에서 그 하는 거.
그 인지를 해야 돼. 자, 돈이 신인 시대야.
그거를 그래갖고 가서 거기 갔는데 내가 앞에 돈 천천칠백 얼마 내 거를 삼백삼십만 원 앞에 저희 그 앞에 가서 이거는 내가 요 상해를 하니까 삼백육십 오백 팔은 이거는 내가 이어가 아니고.
자, 하루 종일 우리가 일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돈 때문에. 자, 우리가 하루 종일 막 공부를 열심히 해. 뭐예요? 좋은 직장에 가서 돈 잘 벌고 좋은 데 잘 투자하기 위해서 요즘 재테크, 재테크 주식이나 부동산 재테크 블로그를 유튜브 강의를 많이 듣죠. 자, 왜 그런가요? 머니 때문에. 자, 돈을 혐오주의자가 아니에요.
그런데
바르게 우리가 보자는 거야, 이 시대를.
십 퍼센트를 자기가 받는데
자, 우리가 모든 게 움직이는 게 뭐 때문에 움직여요? 돈 때문에 움직여요.
그러니까 천 얼마 받았다 아이가
자, 우리가 아침에 눈을 떠서 어디로 가요? 직장을 가든 내 사업장을 가든 영업장을 가든 가요.
십 퍼센트 금액의 십 퍼센트.
왜 가나요? 하루 종일 시간을 거기에 쓰나요?
그래서 내 삼십 얼마를 가는데 내가 백오십만 원 입금했지.
돈을 벌기 위해서.
가모 가모 어쨌든 내 있는 게 유리하고 그래서 이제
자, 이 모든 지금 활동이 다 뭘로 위해서 하느냐? 돈을 벌기 위해서 모든 이 사회 활동이 다 연결이 돼서 움직이고 있어요.
내 창문으로 봐야 되는 부산 본가에서 내 사정에서 내 사정 그거를 보물을 넣어놨거든.
무역뿐만 아니라 유통뿐만 아니라 제조뿐만 아니라 서비스 모든 게 다 어떻게 해요? 돈을 벌기 위해서 이게 어떻게 해요?
내 고객들 받치는 안에요.
톱니바퀴 맞물려가듯이 지금 굴려가는 사이가 현재 자본주의 사회예요.
산업재해 보험을 넣어놓는 거야. 근데 이거를 내가 이렇게 해가 미끄러질 생각이 이어서 해야 되는 게 맞는 기라. 그래서 그쪽에서 딱 며칠 있던 다음에 나와가지고 딱 얘가 미끄러졌다 그래요.
자, 제가 돈을 혐오하는 뜻으로 한 거 절대 아니고 어떻게 해요? 바르게 알자.
저거는 저거 하는 게 아주
자, 요즘 다들 하는 말이 있어요.
뭐 이거는
돈을 벌어놔서 은행에다 놨는데 어떻게 돼요?
자본을 씹어서
어떻게 해요? 저기 요즘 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내 일감 측정도 안 하고 일감 측정은 얼마로 했느냐 하면은
인플레이션이 장난 아닌 거예요. 야, 요즘은 제일 인플레이션을 직접적으로 피부로 제일 느끼는 게 어떻게 돼요?
이거는 십 얼마 그래갖고 다 그랬더니 넣어서 천
밥값이에요. 외식. 외식값이나 아니면 점심 밥값. 바로 이게, 이게 피부로 싹 바로 오는 게 한 끼 밥값이에요.
이라고 이거는 됐습니다.
한 끼 밥을 알아 어때요?
그래갖고 이제 만
돈을 주고 얼마면 한 끼 밥을 얼마의 양질의 음식을 해결할 수 있는지 이게 최대의 이제
다음 다음 백오십만 원 보시고
자, 이게 지금 만 원짜리예요. 자, 우리나라 화폐에서 얼마까지만 해도 최고 큰 단위 화폐가 만 원짜리예요.
지금 봐라 이제 이거 대나면 전부 서희라고 아니면 천안에 요한에 대나 지금 이 사람 둘이서 얼굴에 대난데 중간에 있는 거 옛날 그거 대나니
오만 원짜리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그죠? 최고 단위가 만 원짜리 화폐예요. 야, 그 다음에 오천 원, 그 다음에 천 원이죠. 제가 예전에 한 몇 년 전에 여행을 했던 점심값이면 오천 원이면 어지간하면 다 해결이 됐어요.
이래 좀 바짝 당기라.
어지간한 음식은 오천 원이면 다 해결이 됐어. 근데 요즘 어떻게 돼요? 만 원 정도는 줘야 점심 한 끼가 이제 해결이 되는 거예요.
서희는 엄청
이 말은 뭐예요? 점심 밥값이 두 배로 올랐다는 소리예요. 근 몇 년 만에.
그런 게는 내는 이런 다
십 년도 아니고 근 몇 년 만에 어떻게 돼요?
다
밥값이 어떻게 돼요? 예전에 오천 원이면 어떻게 해요?
우리 내나 다 감만
어지간한 저기 밥 먹을 수가 있었어요. 다 밥을. 몇 년 전까지. 십 년 전까지도 갈 필요 없어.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세상 살이다.
근데 조금 요즘 어떻게 돼요? 어, 만 원은 줘야 어지간한 밥 한 끼가 해결이 돼요.
이제 여기는 이 안 오는 이유는 우리가 햇빛 안 오고 밑에 사람들은
네, 다들 지금 이제 눈치를 조금 채요. 전 세계에서 이 인플레이를 잡기 위해서 별의별 짓을 다 하고 있어요. 세계 정상들. 대표적인 게 어떻게 해요?
니 콤비를
어, 기준금리를 인상해가지고 시중에 있는 통화량을 걷어내는 거 방법.
먼 데서 와가
그런데도 어떻게 안 잡혀요. 그런데도 안 잡혀요. 이게 어느 순간 되면 이 물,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해요? 고삐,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어떻게 해요? 날뛰는 시대 와요.
먼 데서 간 소리 알겠지?
이거 피할 수 없어. 그래서 내가 준비를 하라는 거예요.
그럼 이 만 원 가지고, 이 만 원 가지고 땅, 콩, 콩 조각 하나도 못 사 먹어요. 잘. 콩알 하나도 못 사 먹어요. 만 원짜리. 자, 와요. 바로. 자, 왜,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냐? 지금 예를 들면 화폐 버블의 시대예요. 지금. 이미 턱이 찼어. 터, 원래 터, 원래 터질, 터졌어야 돼, 이거. 근데 어떻게, 이걸 갖다가 이리, 요래 맞고 저래 맞고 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laughs> 막 저기, 저기 그냥 쉽게 말하면 잔, 잔머리 굴려가지고 어떻게 해요? 세계 정상들이 잔머, 잔머리 굴려가지고 요래 맞고 저래 맞고 요래 맞아서 이게 안 터진 거예요. 무슨 소리예요? 인플레이가 장난 아닌데. 이거는 지금 터진 게 아니에요.
그랬으면 결혼했겠지 당연히.
자, 어느 정도 터져야 하냐? 자, 이 만 원짜리 한 장으로 어느 정도냐? 만 원짜리 한 장으로 뭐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laughs> 어디 가서 뭐 아무것도 살 수가 없어. 자, 이거 콩, 콩 한 알, 한 알도 못 사 먹어요. 만 원짜리 한 장으로. 어, 그 정도까지 가요. 자, 제가 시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요. 그리고 천신들 시대를 코딩을 해요.
음.
자, 예전에 계속 얘기했어. 자, 그때는 뭐 그럴 수도 있지 하고 이렇게 음모론적으로 다들 이렇게 생각했죠. 이제 지금 다들 쓰, 이런, 자, 징조증상이 하나씩 하나씩 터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이게 다 보이기 시작하죠, 이제.
동부에 운전자 보험에 들어가 있으면
자, 지금 세계 정상들이나 이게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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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떻게 해요? 어, 아비규환의 시대를 막아내기 위해서 한 일이에요. 이제 화폐 정책으로 해서 인플레이션 막고 실업률을 갖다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일부러 문명을 갖다가 이제 눌러내고 있어요. 기술을 못 나오게. 그게 대표적인 게 에이아이 기술이야. 홍보할까요?